아, 오늘 브이로그냐고? 아, 네, 오늘 어떠세요? 브이로그 감성 어떠세요? 아, 저 얼박샷 죄송. 잠깐 기다려봐. 어딨냐, 카메라가. 아, 여기다. 아, 내 얼굴이 안 보이네. 오, 여기 전구. 짜잔. 귀엽죠? 아, 근데 냄새는 별로 안 좋다. 아우, 이게 진짜 찐 나무가 아니어가지고 냄새가 별로 무슨 뭐라고 형용할 수 없는 냄새. 아무튼 너무 너무 펼쳤나? <laughs> 너무 펼쳤나? 아니, 모르겠다. 살짝 모아줘. 아, 이 정도면 됐겠지 뭐. 얘는 투명구야. 반짝이랑 불투명 다르죠? 여덟 개니까 골고루 달아줘요. 이렇게 좀 와리가리를 해야 좀 많아 보인다. 어? 뭐야 이 불량품은. 이거, 이거 어디 갔어 대가리. 거는 대가리가 없어졌어요. 끈이 없어. 이 불량품 뭐야. 산타 모자. 어, 꼽아. 오케이. 뭐야. 근데 이거 전구는 어떻게 다나? 아니, 내가 하는 게 맞나? 난 사실 트리를 처음 만들어봐. 이렇게 두르는 거 맞겠지? 어떻게 하는 거야? 씨, 몰라. 그냥 대강 달아. 메이플 스토리는 알파벳만 집어넣으면 알아서 다 되는데. 캐럴 틀어달라고요? 캐럴 못 틀어요 선생님. 따로 틀으시죠. 저작권의 노예입니다. 아, 나 너무 많아. 얼마나 두르라고. 계속 있어. 이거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이게 많아야 예쁘게 잘 나오나 봐. 그럼 어쩔 수 없지. 어, 돈이! 헐! 뭐야! 완전 예뻐! 미친! 할 때는 별로 안 예뻐 보였는데 불 끄니까 예쁘지, 그치? 이거 봐, 미쳤어. 오, 예뻐! 헐! 그쵸, 그쵸? 지금 도래정령 던져놨어요. <laughs> 어, 좋은 생각이 났어! 이거 원래 그거거든. 가방 같은 데 걸어주는 건데. 대박! 어, 좀 무겁긴 한데 얘가 얘 좀 안에다가 파묻혀주자. 어, 됐어. 됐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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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laughs> 걸려. <laughs> 귀엽지? 메이플스럽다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메이플스럽다. 불 꺼서 보여줄게 이제. 짜잔. 됐어 됐어. <laughs> 귀여워. 어두운 데서 보니까 도래정령 섬뜩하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안 반짝거리는 거다. 여기 끄는 거. 마지막에 꺼지는 거. 이거 랜덤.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그냥 반짝반짝한 거. 깔끔. 되지? 감자탕. 어제 해놓은 쭈꾸미. 양념돼 있는 쭈꾸미만 있고 나머지 재료 넣은 거예요. 콩나물이랑 다 해서 넣은 거. 냉동 밥. 내 계란찜기 제가 말했잖아요. 저번에 다이소 계란찜기. 이 정도 남았어요. 치킨 너겟. 으, 뜨거! 미친. 잘 봐. 난 술을 안 마시는데 내 동생이 엊그저께 왔다 가가지고 자기 거라고 놔두고 갔어. 피로님이었나? 저번에 비초비 추천해주셔서 사왔어요. 아직 안 먹어봤는데 저거 근데 초콜릿이 아예 통째로 들어있던데? 루시드 솔경 영상 봤어요? 그거 어제, 어제 잡자마자 올린 거예요. 아, 제발 제발 안 돼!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었다 이거 격파하는데. 아니 쓰레받이를 어떻게 밟아주고 그럼 그 액체가 나오잖아. 그 몸에서 나오는 액체가 나오잖아. 터지면서. 그걸로 안 돼. 정말. 일 패 영상도 있거든 사실? 일 패 영상도 있는데 일 패 영상은 내가 안 올렸거든. 삼 패만 올렸어. 야, 내가 얼마나 루시드 격파하느라고 힘들었는지 알아? 아까 전에 제가 앉아있던 자리, 그 트리 만들던 그 자리에 나왔어요. 아니 내가 자고 일어났더니 천장에서 뭐가 쿵쿵거리는 거야. 그래서 아니 윗집에서 쿵쿵대나? 하고 밖에 나가서 이제 봤지? 안방에서 나와가지고 봤는데 보니까 나방 그 대따 큰 애가 천장을 계속 치고 있는 거야. 탕 탕 탕 탕 이러서. 야 얼마나 놀랐겠냐? 와, 소름 끼쳐가지고 숨어있었다니까 방에? 너무 무서워요. 그래, 나방, 나방이어서 다행이지 바퀴가 아니어서 다행이야. 바퀴였어봐. 얼마나 무서웠을까. 콩나물은 제가 하고 이것도 내가 하고 이것도 내가 쪘고 이건 엄마가 해놨어. 그리고 양배추찜 먹어봤어요? 존맛탱임. 소화 잘됨. 제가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가지고 싸먹거든요? 존맛탱, 존맛탱. 직접 해먹는 거요? 저는 하면 하는 사람이라 <laughs> 지금까지 다 밥 해먹었어요. 저 배달음식 잘 안 먹어요. 지금 샤브샤브도 해먹으려고 지금 재료도 있어. 엊그저께 사놨는데 아직 안 먹었어. 아니 제가 다이어트 한 이후로는 배달음식 잘 안 먹고 있어요. 살 엄청 쪘었어가지고. 저 배달의 민족 브이브이아이피였어요. 저 그 도구즈 멤버 뽑았을 때가 내 피크 몸무게잖아. 내가 그때까지만 해도 배달음식 엄청 먹었거든? 그 이후로는 배달음식 잘 안 먹어. 집에 누구 손님 오거나 가족 오면 그때 배달음식 먹고요. 웬만하면 안 먹어요. 배달비 비싸가지고. 야 그거 한 번 하면 다른 거 먹을 수 있어. 한 달에 백만 원 봐봐. 저 진짜 진짜 비싸다니까. 감당 안 된다니까. 식비가 백만 원이잖아.
야, 내가 저번에 이거 안 핥아 먹었다고 사람들이 얼마나 욕했는지 아니? 이거? 이 뚜껑 안, 핥, 안 핥아 먹는다고 엄청 먹으라 하더라? 괜히 이거 왜 안 핥으세요? 이러면서. <laughs> 됐지? 오늘은 핥았다. 부자들은 안 핥는 게 습관이라고. 뭔 소리예요? 당연한 건데 문제로. 아니, <laughs> 아니, 내가 안 핥고 어떻게 먹었냐면 그날 이거를 내가 숟가락으로 이렇게 쓱쓱쓱쓱 긁어가지고 숟, 숟가락으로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먹었어. 그랬더니 와, 이걸 안 핥아? 이러면서 애들이 진짜 막 물음표 갈고리 엄청 치더라고. 이걸 왜 안 핥아? 이러면서. <laughs>